예, 안녕하십니까. 하수구 맥가이버 업체입니다. 유튜브 전문 채널 하수구 맥가이버 업체인데요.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어, 저희가 해빙과 관련해서 어, 어, 좋은 소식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초보자나 아니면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실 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게 전기 해빙기인데요. 네, 플러스 마이너스죠. 씨디 해빙기라고 해요. 그럼 어, 전기 해빙기와 관련해서 어떻게 사용하는 방법이 어, 옳은 방법인지 알아볼게요. 첫째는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어, 전류, 어, 절연 장갑을 끼셔야 돼요. 쉽게 말해서 고무장갑 형태의 전류를 예방할 수 있는 절연 고무장갑을 끼셔야 되고요. 어, 그러면 이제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미만 전기 해빙기가 있고요. 삼십 킬로그램 이상 전기 해빙기가 있어요. 삼십 킬로그램 이상 전기 해빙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보통 전문가용인데요. 수도사업소에서 많이 쓰고 있어요. 그럼 수도사업소에서 어, 쓰고 있는 걸 왜 말씀드리냐? 어, 주택이 있어요. 주택요. 아, 이제 여기 A라는 주택이요. A라는 주택, B라는 주택이 있는데 B라는 주택에 물이 안 나와요. 그러면은 수도 계량기가, 여기 수도 계량기가 있죠. 예. 그러면 수도 계량기까지 물이 나오는지 여부를 확인을 하고요. 그럼 수도 계량기에서 물이 안 나오잖아요. 그럼 어디, 어디가 얼었냐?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도로가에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도로가에서 옆집으로 해서 이제 수도 계량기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여기 해빙기가 있죠? 해빙기가. 그럼 이렇게 해서 A라는 집 연결하고요. 그러면 해빙기에서 이렇게 해서 B라는 집을 연결해요. B라는 집. 집과 집을 연결하는 거죠. 왜 그러냐? 수도 사업소에서 오는 물은 각 가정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각 가정으로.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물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누가 하냐? 수도 사업소 소관입니다. 아, 바쁠 때는 수도 사업소에서 바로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아주 바쁠 때는 이, 삼 일 걸릴 때도 있어요. 이거는 수, 이 계량기는 하도 커서 보통 일 톤 차에 보통 싣고 다녀요.
어, 두세 사람이 내려올 수도 없고, 어, 차에 싣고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발전기를 싣고 댕겨요. 그리고 가정에는 삼백팔십 전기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 사용하지 못하고 발전기를 차에 싣고 댕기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끝났고, 이제 이백이십, 어, 전기 해빙기가 있어요. 전기 해빙기가 쉽게 말해서 가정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십 킬로그램 미만 전기 해빙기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A라는 집까지 이제 물이 나왔어요. 수도 계량기가 있잖아요. 수도 계량기. 그럼 여기를 물이 나오는 거 확인을 하고, 단지 이 파이프가 중요해요. 이 파이프가 동파이프, 철파이프, 스테인리스 파이프만 가능해요. 그런데 여기 수도 계량기에 물이 나왔어요. 들어가는 부분, 들어가는 초입 부분은 대한민국 어딜 가도 철 배관이에요. 그러면 땅속으로 내려갔죠. 내려갔으면 여기서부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을 수도 확률이 많아요. 신건축에. 그리고 아주 부잣집에는 뭐 동파이프로 될 수도 있고 스테인리스로 될 수도 있고. 근데 구십 퍼센트는 에어컨이나 피비씨로 되어 있다는 거죠. 예. 근데 옛날 건물, 예전 건물은 동파이프로 되어 있는 데가 많아요. 철배관. 예. 사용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전기 해빙기를 가져왔으면은 여기 보면 수도 계량기에 물 나오는 거 확인하고요. 수도 계량기 끝부분, 이 부분, 주택으로 가는 부분에 홀다선을 감아요. 많이 감을수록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했으면 마이너스가 됐고, 플러스는 어디로 가냐? 요렇게 해서 수도 꼭지로 가는 게 아니고 수도 꼭지 벽 안쪽, 예, 여기다 감아주고, 아니면 보일러실, 보일러실 밑에, 예, 이거는 주택 내에서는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수도 배관은. 그리고 콘센트를 꽂을 때는요, 가능하면은 벽에다가 직선으로 꽂고요. 아니면은 차단기, 주택 내에 차단기 밑에다가 바로 꼽는 게 좋아요. 왜? 전류를 많이 먹어요. 그래서 저는, 어, 보통 작업할 때, 어, 냉장고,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 세탁기, 콘센트를 모두 다 빼고, 빼라 그러고 작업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어, 차단기가 떨어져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수구.